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어, 요한계시록 또한 요한, 요한의 묵시록이라고 어, 하기도 하죠. 계시, 묵시. 계시는 뭐고 묵시는 뭔가요? 네, 뭐 똑같은 말인데요. 계시라고 하기도 하고 묵시라고도 하는데 헬라어로 어, 아포칼립시스라고 합니다. 어, 이 계시, 묵시라는 뜻은요, 어, 개막이라고도 합니다. 개막, 아, 제막, 개막, 제막. 어, 연극을 하는데요. 연극을 하는데 처음에 어, 막을 확 열면서 연극이 시작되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연극이 어, 막이 열려지면서 그 안에 등장인물이 드러나게 돼요. 그 전까지는요, 그 안에 어떤 상황이 있는지, 그 안에 어떤 인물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배경이 있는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요, 이 어, 막이 제거되어지면서, 제막되어지면서 그 안에 상황과 그리고 인물과 형편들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 아포칼립시스라는 이 묵시, 계시라는 것은요, 막이 걷혀지는 것이 바로 그 뜻입니다. 그래서 어, 막이 쫙 열리면 그 안에 있는 것을 환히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요한의 계시록, 묵시록이라 하면요, 하나님께서 이 요한에게 보여주신 그 상황과 그 모습을 기록함으로 말미암아 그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독자로 하여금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신, 만들어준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요, 이 계시록을 통하여서 어, 처음에는 제, 어, 막이 있어서 보지 못하고 있었지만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제 막이 되어짐으로, 막이 걷혀짐으로 이제 그 상황을 모두가 보는 거예요. 그 연극의 자리, 그 극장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지고 듣게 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져서 삶으로 실천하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자기가 본 것을 증언하였는데 이 예언의 말씀을, 그러니까 이 묵시의 말씀을, 이 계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하면서 삼 절에 말씀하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라고 하면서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시작되어 기록되어져 있는 모든 계시록의 말씀은 누구의 계시였다? 예수님의 계시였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시고 보여주신 묵시였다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해요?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자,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신 거예요? 예수님에게 주신 거예요. 예수님에게 주어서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누구에게 보이시려고? 그 종들에게, 예수님의 종들, 하나님의 종들에게 보여주시려고 예수님에게 준 것이었고, 이것을 어떻게 보여주었냐면요, 그의 천사를 그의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과정을, 과정과 목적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계시를 보여주고, 예수님은 천사들을 통하여서 누구에게? 당신의 종이신 종인 어, 요한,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이다. 그리고 이 사도 요한은 또한 누구에게 보여줘요? 네, 이것, 이 책을 읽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이렇게 한 것이, 쓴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책의 어, 목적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는요, 요한은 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이 계시죠. 계시를 증언하였는데, 이 증언한 예언의 말씀을 그래서 잘 제대로 보고 읽고 듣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 그 자가 복이 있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는 참된 복을 누리는 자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복을 받아 누리는 자예요. 복, 그 복은요, 세상의 복과는 다릅니다. 어, 우리 지난 한 달 동안, 어, 유월 달 동안 어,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 설명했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하면서 지난주에 말씀했어요. 주일날. 그죠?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던 아니한 하나님의 나라다. 자, 우리가 꿈꾸고 우리가 바라는 것은요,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논리와 세상이 추구하는 것과 같다 다르다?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추구하는 하나님의 나라는요, 눈에 보이는 세상과 절대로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 우리가 추구하는 복 또한 복 또한 세상이 이야기하는 물질의 복, 뭐 명예의 복, 이런 복, 그런 복이 복이 아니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게 복이냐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이 계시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읽는 자, 듣는 자, 지켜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부터 계속 강조한 것이 뭐였냐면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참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뭐 무엇을 이루고 뭐 어떤 일, 뭐 전도를 몇 명하고 몇백 명하고 어, 하나님 앞에 뭐 헌금을 얼마 하고 십일조를 얼마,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은 뭐라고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며 살아가는 것. 이게 진짜 신앙생활이야.
내가 전도를 몇백 명 하는 거 하나님 앞에 기쁨이죠. 그러나 그러나 그 전에 내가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가 유지되어질 때 내가 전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 앞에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되어지지 아니했는데 그 모든 일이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근데요, 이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해요? 말씀을 통하여서 나타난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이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많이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과의 거룩한 교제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여짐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이 없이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은요, 그건 껍데기라는 거짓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온전히 읽고 듣고 마음판에 새겨 지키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복된 사람이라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게 바로 일, 이, 삼 절에 있고요. 그리고 사 절부터 보니까요, 어, 요한이 이제 인사말을 합니다. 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묵시와 계시의 말씀인데요. 서신 형식으로 쓰여졌어요. 서신, 편지 형식으로 쓰여졌습니다. 어느, 무슨, 누가 볼 수 있도록, 예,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다가 편지를 합니다. 이 일곱 교회들이 잘 돌아볼 수 있도록, 어, 그들에게, 어, 편지한 내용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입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 일 장, 이 장, 삼 장에서는요, 이것이 아주 중요하게 나타나고 있지요. 그래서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대해 중점적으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일 장, 이 장, 삼 장의 말씀이고, 그 이후에는요, 그 밖에 묵시한 계시와 환상의 일들을 쫙 기록해 놓고 있는데, 자, 먼저 보니까요, 사 절에 보니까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이게 누구입니까? 네, 성부 하나님이죠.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어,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 성부 하나님의 성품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라고 했는데요. 일곱 명의 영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영인데요. 보좌 앞에 있는 영인데 영이 일곱 영이래요. 일곱은 완전 숫자입니다. 어, 두 영도 아니고 세 영도 아니고요. 일곱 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완전한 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좌 앞에 있는 완전한 영, 그 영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 절에 보면 또요, 또 충성된 증인으로, 네, 증인이래요. 근데 이 증인이 어떤 증인인가 보니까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어? 예, 제일 먼저 부활하신 분이고 또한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 왕 중의 왕이래요. 왕 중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 죽은 자들의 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 그리고 왕 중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상에 있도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고 있어요. 우리를 뭘 삼으셨다고요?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뭘 삼았다고요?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았대요. 우리를 거룩한 나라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어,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한 이 고백과 똑같이 사도 요한의 이 요한계시록에도요, 너희를 뭐요? 하나님의 나라로 삼았고 그리고 택하신 족속의 제사장으로 삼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나라로 삼았대요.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삼았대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있는 곳이라고 여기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거룩한 교제가 늘 지속되어지는 곳이 바로 우리의 심령 심령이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를 또한 뭐요? 제사장 삼았대요. 제사장은 뭐하는 사람입니까? 예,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있으면서 사람의 죄를 어떻게 해요? 이 제사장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아뢰고 정죄한 정결함을 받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 자가 누구예요? 제사장이죠. 우리가 바로 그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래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하나님과 믿지 않는 영혼들 가운데 서서 중재자 역할을 하는 사람, 하나님과 믿지 않는 자들을 연결시켜주는 자들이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놀라운 은혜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은혜로요. 그러면서 칠 절에 뭐라고 합니까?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예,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대요. 언제요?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많은 사람들이 보겠고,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예, 예수님을 죽인 자도 볼 거래요. 그리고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왜 애곡합니까? 예, 회개하지 않은 자들이 이제 결국에는 종말에 무저갱에 사단이 거하는 지옥으로 떨어지는 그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는 그 상황 때문에 애곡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은요, 우리는 처음에 시작하는 이 모습을 봅니다. 이거는 누가 경험하는 일입니까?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재림하는 예수님을 보시겠, 보, 보겠대요. 근데요, 누구도 보냐면요, 그를 찌른 자도, 예수님을 죽인 자도 본대요. 또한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뭐한대요? 애곡한대요. 이 애곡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을 믿지 않고 회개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자들이 애곡하게 된대요. 그러면은 애곡하는 사람은 우리입니까? 지옥에 떨어질 사람입니까? 지옥에 떨어질 사람이죠. 우리는 애곡합니까? 아니요. 애곡할 상황이 아니라 안타까워하는 거죠. 안타까워요. 우리는요, 그들에 대하여서 죽어가는 그들을 향하여서 안타까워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은요, 우리에게 슬픔이 되는, 아, 두려운 날이 아니라 안타까움이 있는 날이지 두려울 날이 아니에요. 그날을 위하여서 우리는요, 두려워 떨면서 준비하고 두려워 떨면서 마지막 날까지 신앙을 붙잡고 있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날에 혹 나의 가장 사랑하는 이들이 지옥에 떨어질까 안타까워하며 그 조급한 마음으로 믿음의 믿음을 많은 사람들께 증거하며 살아가야 되는 삶이 바로 우리 믿는 자의 삶이며, 그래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은요, 우리가 증거하고 전도한 자들이 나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가는 기쁨의 날이라는 거예요. 슬퍼하며 애곡하는 날은 우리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외면하고 핍박하는 자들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날이지, 우리는요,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자랑하며 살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해당 상황이 없는 이야기라. 우리에게는 참 기쁨의 날이 바로, 바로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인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지키며 기뻐하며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이유입니다. 마지막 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이게 어디에서 많이 본 거네요. 앞에서 앞에 사 절에 보니까요, 어, 요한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이게 누구라고 했죠? 성부 하나님이라고 했죠. 성부 하나님과 똑같이 팔 절에도요, 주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 누구를 얘기해요? 예, 성부 하나님을 얘기해요. 성부 하나님이 다시 한번 똑같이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바로 내가 바로 모든 역사의 중심이야.
전에도 과거에도 오늘 현재에도 내일 미래에도 언제나 함께할 역사를 이끌고 가고 있는 나 전능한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요, 오늘 나에게 주어진 상황과 형편이 누가 주신 상황과 형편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나의 당황하고 있는, 경험하고 있는 이 상황과 형편은 내가 기뻐해야 할 상황과 형편입니까? 슬퍼해야 할 상황과 형편입니까? 네, 기뻐해야 할 상황과 형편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를 통하, 데살로니가서를 통하여서 뭐라고 합니까? 항상 뭐라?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범사에 뭐 어떻게 하라고요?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상황과 형편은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고 계심으로 그 상황과 형편은 합력하여 반드시 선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임을 믿으며 우리는 이 땅의 삶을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삶의 보람의 의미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계시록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의 책을 열게 하여 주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온 땅과 만물의 시작은 창세기였지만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은 바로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된 삶을 살아야 할 우리에게 반드시 알고 깨닫고 마음에 새기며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부족함 없도록 믿음 주시고 은혜 주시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더욱더 큰 열심과 열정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읽고 듣고 보고 깨닫는 저희 심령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말씀들을 지켜 행하는 복된 한 날 한 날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일곱 영으로 완전한 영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성령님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강력하게 붙잡아 인도하여 주실 믿사오며 우리를 더욱더 좋은 은혜 일들로 채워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